노트북에도 생각해보니까 카메라가 있었어. 아, 네네네네. 네, 맛있습니까? 고은씨, 이거 선물이에요.
네. 이게 뭐예요? 오! 대박, 이거 네가 만든 거야?
내가 만들었어.
헐, 나 이거 너 산 건 줄 알았어.
내가 만들었지.
헐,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완전 귀여워. 아, 나 아까 네 인스타 올린 거 보고 탐냈는데.
그럼, 그럼. 네가 베이지색 좋아하잖아. 네가 베이지 덕후잖아. 야, 오늘도 베이지색 입고 왔네.
비글즈.
아니, 나한테 어울리네.
오, 잘 어울리시네.
진짜 막 진짜 막.
막국수 먹으러 왔어요. <laughs> 겁나 내외. 와, 잘 먹겠습니다.
개념이 좀 오면은 전화해서 알려줘야겠다, 이거.
오지 탐험.
왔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네, 찾아서 알려주세요.
네. 먼저 하지 말고.
네.
처럼
무슨 여기를 아예.
도착했어요. <laughs> 커플 반지. 예, 이거.
차가 빡쳤어.
차 너무 힘들어.
의자 펴줄게.
응? 무슨 의자? 내 의자? 이게 뭐예요? 어허. 감사합니다, 매너남. <laughs> 완성. 뭐예요?
이번에 신상입니다.
과시 물품을 제일 먼저 <laughs> 꺼내는.
지금 다 새로운 거예요.
귀엽. 그건 뭐 하는 거예요?
이거 좀 센스 진짜?
진짜.
벌써 아주 잘 돼가고 있어.
막 앞에다가.
완성! <laughs> 완성! 어서 오세요.
완전 오지다?
<laughs>
응?
여기 완전 오지.
야, 모기향 샀냐? 아, 없어. 없어? 바르는 거밖에 없어.
헐.
소감, 소감.
어, 소감? 아, 이런 쑥스러워.
어. 귀여운데.
귀엽지? 아, 이거 어때?
비미네?
나는 침대.
낮은 침대.
어.
어.
이걸로 왔더라고.
너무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좋다.
이게 훨씬 가벼워. 아, 무거운데, 근데.
엄청 크네.
준호가 flex 했어.
와, 이게 짱 비싼 그거야? 대세가 얼마인지 모르니까 잘 모르겠네.
그냥 캠핑장 유튜브 다 비싸. 테이블도 있어?
오,
진짜?
김경수가 하면 나도 하지. 아니, 이게 더 목까지 와.
똑같은 거 같은데? 어.
앉아봐.
아, 좋습니다. 이거 장식하면 되겠다.
아, 왜 이렇게 손이 떨리지?
아이.
HR.
뭐하냐. 근데 엄청 적벌이야. <laughs>
난 이런 거 전문.
어머, 어머.
B급 촬영 전문.
나와? 그 오빠는 완전 흑빛인데?
이빨 꺼려가지고 심지어 강하게 보였다.
<laughs> 너무
야, 잘 나왔어. 심지어 잘 나왔어.
봐봐, 봐봐. 봐봐. 오, 잘 나왔어.
막걸리는 한 잔씩 먹을까?
어, 좋아요.
먹어볼까? 짠.
짠.
이게 더 좋다?
네, 이쁘게 나와요.
응?
새로운 거를. 안 사게, 못 사게 하는 거예요.
흡족합니다.
맛있어. 광고주도 귀여워.
이거 처음 봤어. 짠.
몰라, 됐어.
너무 시꺼매. <laughs> 너무 시꺼먼 화면이야. 어?
아, 이거, 아, 진짜, 이거 귀여워.
어, 매건 샀어.
동현이랑 수박이야, 잘하고 있어.
<laughs>
작전대로 해보겠습니다.
아, 여기 살살 긁어주라 이게.
아니, 근데 김치는 냉장고 안 넣어도 돼. 익어야지 좀 맛있어.
6시 내 고향. 서프라이즈? 어. 아, 떨리는데?
어, 뭐야?
발렌타인 아님?
뭐야?
뭐야?
뭐야 이게? 회다, 회.
회사 왔어, 회사 왔어.
와! 빨리 열어줘.
어, 너무 무서워.
<laughs> 와.
친구들이야?
아, 진짜야.
아, 대박.
내가 회 제일 좋아하잖아.
어, 대박.
아. 밥이 탔어요. 어떡해요? <laughs> 탄수화물 덕후 저기 계신데.
한맛에. 한맘.
참맛. 예. 닭갈비. 그리고 이쪽엔 회.
이거는 닭 목살입니다. 이렇게 발골을 했죠. 아, 이거 맛있다.
그 꽂는 거 있잖아. 아, 이거 말하면 안 되지?
뭐?
동영상 찍는데 말하고 있어.
아니, 이거 술 달아.
빨리 따라줘, 빨리 따라줘.
이거 따는데?
야, 보니까 벌써 고급진데?
그 스카치블루 21년산입니다.
이거 소름 돋는 거 알려줄까?
어?
오늘 첫째 날이야.
어?
아, 그건
자,
와.
김가루.
김가루 넣었어.
치즈.
치즈 있지.
치즈 있어?
치즈 있지.
여기까지? 아까 말고 모짜렐라.
이거 못 자를래요.
아, 그래? 어때, 맛있어? 맛있어? 전라도 김치지.
간이 셀 텐데, 근데.
아, 간이 세지, 전라도가.
여기다가 싸 먹어봐요.
아, 무슨 말이야, 회가 지금. 도토밥이 있는데.
오, 됐다, 됐다.
그냥 저거 안 돼? 되네.
오.
그거 알지?
아.
갖고 올게.
아, 그래, 그래.
아.
네.
이대로 멍 때리면 되는 거죠?
응.
가도 돼, 이제.
응.
저거는 고민이 끝나지 않네.
오!
잘못
응?
너무 훌 쏠렸어.
아니야.
불가마 나갑니다.
내일은 못해, 비 와가지고.
네.
응.
좋아요, 좋아요. 활활 불탑니다. 활활.
맞아, 우리 외갓집이 이거 했었어.
응, 고추부가 맛있더라.
할아버지가 좋아해서.
나는 처음 먹어봤거든.
매콤해가지고. 아, 진짜요?
지금 와도 막 30%, 막 40% 이러거든?
오.
4시까지는? 그러니까 잠깐 오다, 그치, 오다가 4시부터는 비가 시작되기 시작해.
야, 우리 다음 캠핑 언제 가냐, 근데?
응? 가을에 가야지.
가을에? 여름에 안 가고?
여름에
여름에는
아, 근데 여름에 좀 솔직히 그래.
오고 싶으면 와, 6월에. 근데 우리는 이제 여기 또 멀리 못 오니까.
응. 강원도도 가고 싶은데.
그냥 또 와요.
우리 6월 달에 가.
그러니까.
수박이야.
응.
유명이야.
그쵸.
가까운 데로.
아, 거기서는 좀 가깝겠다.
우리 집에서 30분.
응.
응.
이것도 이쁘다.
오.
오, 이쁘다.
그치? 여기 뭐 하면 더 이뻐.
맞아.
오.
진짜 예뻐. 이런 물에 고구마를
여기다 절대반지.
아, 이거 옥수수
떠 먹어야 돼.
여기 절대반지 넣어야 되는데.
각인데.
존나 안 넣나.
생각하는 게 참 웃겨, 영상가.
음.
고구마 생각하고, 옥수수 생각하고, 절대반지 생각하고.
<laughs> 진짜. 생각하는 게 달라. <laughs>
아, 진짜 이뻐.
아, 나 옥수수 진짜 좋아하거든.
옥수수.
응. 그 여름에 나오는 거.
음.
와인이랑 위스키랑 보관법이 달라? 럼은 뭘로 만드는지 아세요? 럼?
아니야?
데킬라는 뭘로 만드는지 아시는 분?
야, 우리.
진저 에일이랑 진저 비어랑 차이점 아십니까? 굳이 따지면 뭐 켄터키 물주라고 해야 되나? 아일랜드 사람들이 먹는 고진감래. 나중에 꼭 만들어서 먹어보세요. 얘네들은 E가 있고 얘네들은 그냥 Y야. 그 이유가 있습니다. 버번이 뭐냐? 오크통을 통째로 태워. 숯향이 나. 탄맛이 나. 위스키도 로스팅을 하는 거야. 그렇게 쉽게 생각하면 돼. 잘못된 거 있으면 댓글로 지적해주세요. 앞광고 아닙니다. 뒷광고도 아니에요. 광고 아니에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